바이낸스 선물거래 방법 터치 한 번으로 손해 나는 구간을 미리 차단해드립니다. 처음 포지션 버튼 누르는 순간 초보는 차트가 아니라 설정에 맞고 시작합니다. 오늘은 그 한 번을 손해가 아니라 생존으로 바꿔드리겠습니다. 바이낸스 선물거래 방법 터치 한 번으로 손해 나는 구간을 미리 차단해드립니다. 교차 격리, 레버리지, 시장가, 지정가, 여기서 한 번만 잘못 누르면 수익이 아니라 청산 경고가 먼저 옵니다. 그 실수 구간을 오늘 끝내드립니다. 끝까지 보시면 바이낸스 선물이 복잡한 앱이 아니라 내 손이 익숙한 조종석처럼 바뀝니다. 세팅 하나가 체결을 바꾸고 체결이 바뀌면 계좌가 버티는 속도도 달라집니다. 이 영상에는 처음 세팅부터 거래소 고르는 기준, 수수료 계산, 주문 동선, 포지션 확인까지 초보가 멈추는 지점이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대로 따라오시면 길을 잃지 않습니다. 네이버 코인 커뮤니티에서 이슈였던 삼백만 원으로 일억 팔천만 원을 만든 중학생 단타 방법도 자극으로 흘려보내지 않게 어떤 구조로 눌렀는지 순서대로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입금 없이 백 달러를 받고 코인 거래하는 방법은 고정 댓글에 한 장으로 묶어뒀습니다. 영상 보다가 손이 멈추면 고정 댓글부터 확인하고 바로 다시 따라오시면 됩니다. 코인 거래 시 수수료를 최대 할인받는 꿀팁도 공개합니다. 단타는 방향이 맞아도 수수료가 결과를 뒤집는 날이 있어요. 오늘은 그 새는 구멍을 눈에 보이게 막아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아이를 활용해 하루 오십만 원씩 수익 보는 단타 방법도 공개합니다. 그럴듯한 말이 아니라 어디서 먹히고 어디서 멈추는지 기준선을 그어드릴게요. 사실 코인 거래의 첫걸음이자 제일 중요한 건 좋은 코인 거래소를 고르는 방법입니다. 차트 실력보다 먼저 환경에서 돈이 새는지부터 갈립니다. 요즘 많은 한국 투자자들이 국내 거래소를 떠나 해외 거래소로 몰리고 있습니다. 유행처럼 보여도 결국 조건이 사람을 움직입니다. 해외로 몰리는 첫 번째 이유는 레버리지 기능 때문입니다. 국내는 레버리지를 막아둔 곳이 많고 해외 거래소는 레버리지가 백 배까지 가능한 곳이 있습니다. 백 배가 열려 있으면 오십만 원이 있어도 오천만 원까지 투자 규모를 키울 수 있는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해외 거래소로 몰리는 흐름이 만들어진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수수료입니다. 국내보다 해외 거래소의 수수료가 체감상 훨씬 저렴합니다. 단타는 반복이라 작은 차이도 계좌에 크게 찍힙니다. 세 번째 이유는 세금입니다. 해외 거래소에서는 세금이 없는데 국내 거래소에서는 거래 수익에 대한 세금을 내야 합니다. 이 차이가 쌓이면 이동은 더 빨라집니다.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해외 거래소, 그리고 가입 시 백 달러 지급 이벤트 하는 곳 정보는 이 영상 고정 댓글에 적어뒀습니다. 거래 시작 전 고정 댓글부터 확인해주세요. 이제 대형 거래소들의 수수료를 숫자로 비교해보겠습니다. 여기서 한 번만 계산해도 왜 남는 게 없지? 가 바로 이해됩니다. 대형 거래소 거래 수수료를 영 점 영오오 퍼센트라고 보겠습니다. 천만 원 단타를 친다고 가정하고 레버리지는 스무 배로 잡아볼게요. 퍼센트는 작아 보여도 실전에서는 크게 울립니다. 이 조건이면 일 회 거래 시 이십이만 원이 수수료입니다. 한번 눌렀는데 수익보다 비용이 먼저 튀어나오는 느낌, 딱 그거예요. 하루에 열 번만 반복해도 이백이십만 원이 수수료로 빠집니다. 놀라셨죠? 이건 실력 싸움이 아니라 수수료와의 전쟁이 됩니다. 그래서 수수료가 높으면 실력을 올리기 전에 구조부터 바꾸셔야 합니다. 수수료가 저렴한 거래소를 이용하셔야 싸움이 성립합니다. 이제 대형 거래소 네 곳을 같은 기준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저는 다섯 가지로 봅니다. 수수료, 거래 동선, 한국어 지원, 레버리지 배수, 원화, 바로 입금 가능 여부입니다. 이 다섯 기준으로 A거래소와 대형 거래소 네 개를 비교하겠습니다. A거래소가 어디인지는 고정 댓글에 공개해놨습니다. 이제 거래 수수료부터 보겠습니다. A거래소 수수료는 영 점 영일 퍼센트, 바이비트는 영 점 영육오 퍼센트, 비트겟은 영 점 영육 퍼센트, 바이낸스는 영 점 영사 퍼센트입니다. 달러일수록 이 숫자 차이가 수익선을 가릅니다. 한국어 지원은 이렇게 갈립니다. A거래소는 이십사 시간 한국어 상담 가능, 바이비트 불가능, 비트겟 불가능, 바이낸스 불가능. 막힐 때 물어볼 곳이 있느냐가 초보에겐 생존입니다. 레버리지는 이렇게 봅니다. A거래소 이백 배, 바이비트 백 배, 비트겟 백이십오 배, 바이낸스 백이십오 배입니다. 배수가 커질수록 수익보다 먼저 청산산선이 가까워지니 세팅이 더 중요해집니다. 원화 입출금은 A거래소 가능, 바이비트 불가능, 비트겟 불가능, 바이낸스 불가능입니다. 원화 동선이 줄어들면 입금 이동 실수도 같이 줄어듭니다. 지금까지 대형 거래소 네 개의 거래 수수료와 장단점을 비교해봤습니다. 지금 A거래소 이벤트 기간이라 첫 가입 시 백 달러 무료로 받고 그걸로 바로 거래하는 꿀팁도 가능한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백만 원으로 일억 원을 만든 방법도 고정 댓글에 정보 적어뒀으니 이 영상 고정 댓글 확인하세요. 필요하신 분은 먼저 고정 댓글부터 보고 다시 오셔도 됩니다. 이제 A거래소 가입 시 백 달러 받는 방법, 그리고 거래소 투자 방법 꿀팁을 오 분 컷으로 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이벤트가 진행되는 시점에 올린 것입니다. 회원 가입은 영상 아래쪽 더보기 댓글에 있는 가입 링크로 들어갑니다. 반드시 그 링크로 가입하셔야 이벤트 증정금 백 달러가 연결됩니다. 링크가 다르면 혜택이 끊길 수 있어요. 가입창에서 사용하실 아이디와 휴대폰 번호를 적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
여기서부터는 급할수록 천천히가 통과 확률을 올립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비밀번호 확인을 한 번 더 입력해주세요. 이 구간에서 대충 치면 다시 되돌아오는 분이 많습니다. 눈으로 한 번 더 확인하세요. Referral code 칸에 숫자 구구구구를 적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 이 한 줄이 빠지면 혜택 흐름이 끊길 수 있습니다. 그림에 있는 숫자를 적어주시고 약관 두 개에 모두 체크한 뒤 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기까지 오면 회원가입은 완료입니다. 이제 추가 정보로 넘어갑니다. 계좌 등록하기를 클릭하고 추가 정보의 빈칸에 맞는 정보를 모두 적은 뒤 확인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관리자가 확인 후 거래 가능 계좌로 승인됩니다. 승인이 되면 가입하신 계좌 지갑으로 이벤트 증정금 백 달러가 입금됩니다. 이 증정금으로 바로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입금이 보이면 그때부터 화면이 쉬워집니다. 여기서 꼭 중복 체크하세요. 계좌번호, 전화번호, 성함 등 중복 체크를 면밀히 하셔야 합니다. 중복 가입자는 기존 아이디까지 강퇴될 수 있으니 중복 가입은 삼가주세요. 다음은 거래 방법입니다. 홈페이지 메뉴에서 유에스디티 선물을 클릭해주세요. 이 화면이 선물 거래의 시작점입니다. 처음엔 낯설어도 동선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위쪽엔 현재 보고 있는 코인명이 있고 여기를 누르시면 다른 코인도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초보일수록 한 종목만 잡고 버튼 위치부터 위치부터 알기는 게. 오른쪽 주문창에서 시장가, 지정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레버리지 비율을 선택한 후 아래 주문 금액 탭에서 금액을 설정합니다. 준비가 끝나면 매수는 롱, 매도는 숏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주문이 체결되면 잔고 내역의 보유 포지션이 실시간으로 보여집니다. 여기서부터는 예측보다 관리입니다. 포지션을 한 번이 아니라 계속 확인하는 습관이 계좌를 살립니다. 이제부터는 어떨 때 롱을 잡아야 하고 어떨 때 숏을 잡아야 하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는 변동성이 커서 진입 타이밍이 정말 중요합니다. 롱 포지션은 가격이 오를 것이라 예상해 매수하는 선택, 즉 가격 상승에 베팅하는 방식입니다. 숏 포지션은 가격이 떨어질 것이라 예상할 때 진입하며 가격 하락에 베팅하는 방식입니다. 롱은 먼저 차트에서 강한 상승 추세가 보일 때 유리합니다. 상승 추세의 고점을 높여가며 올라가면 롱 쪽으로 무게가 실리기 쉽습니다. 추세는 말보다 차트가 더 솔직합니다. 기술적 분석에서는 오십 일 이동평균선이 백오십 일 이동평균선을 돌파할 때 골든 크로스라고 부릅니다. 일반적으로 강한 상승 신호로 해석돼서 롱을 보는 사람이 늘어납니다. 거래량도 같이 보셔야 합니다. 가격이 상승할 때 거래량이 함께 증가하면 시장 신뢰도가 높아졌다는 신호입니다. 상승이 더 강해질 가능성을 의미하니 롱 진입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뉴스도 잘 확인해야 합니다. 규제 완화, 대형 기관 투자자 진입, 이티에프 승인 같은 긍정적인 외부 요인은 가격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이런 뉴스가 나오는 구간에서는 롱 포지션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숏은 반대로 차트에서 하락 추세가 보일 때 유리합니다. 가격이 지속적으로 낮아지고 특히 저점이 계속 낮아지는 흐름이면 숏 포지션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에서는 오십 일 이동평균선이 백오십 일 이동평균선 아래로 내려갈 때 데드 크로스라고 하며 하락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숏 쪽으로 무게가 실리기 쉽습니다. 거래량이 감소하는 것도 힌트입니다. 가격이 오르는데 거래량이 줄면 상승세가 약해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가격이 곧 하락할 가능성이 커지므로 숏 진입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뉴스도 가격 하락에 영향을 줍니다. 규제 강화, 해킹 사고, 주요 국가 규제 정책 강화 같은 소식은 하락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숏 포지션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시장에서는 기술적 분석이 매우 중요합니다. 대표적인 보조 지표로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볼린저 밴드가 있습니다. 이 지표들은 감정 대신 기준을 만들어줍니다. 알에스아이로 과매수 과매도를 판단합니다. 알에스아이 칠십 이상이면 과매수로 해석되어 숏 포지션을 고려할 수 있고 삼십 이하이면 과매도로 해석되어 롱 포지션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엠에이씨디나 볼린저 밴드를 사용하면 시장의 변동성과 트렌드를 더 잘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 도구들은 특정 시점에서 롱과 숏을 잡는 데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롱은 상승 추세와 긍정 신호를 확인하고 숏은 하락 추세와 부정 신호를 근거로 결정해야 합니다. 신호가 겹칠수록 진입이 또렷해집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